여덟 달이면 풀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어, 늘 얘기하지만 진짜 대통령이 잡히지 않은 거예요. 대한민국의 진짜 비선 권력을 마쿠에서 휘둘렀던 김건희가 잡힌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왜 김건희는 하루빨리 구속수사해야 된다고 하면, 김건희 여러분들 이번에 내일 발의되는 특검 표결 있죠. 내일 상정되는 특검에서 반드시 어, 이 내란 특검이 발의가 되면요, 김건희는 내란에 가담 안 할 인간이 아닙니다. 내란의 주범인 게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이런 막중한 일을 하는데 윤석열이가 김건희 몰래 했을까? 말 같지도 않은 소리입니다. 김건희는 김어준 자부라는 소리만 봐도 가장 진보 유튜브 때려잡고 싶었던 김건희, 빼도 박도 못하는 일이에요. 이런 김건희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왜 윤석열을 제물이라고 얘기하냐면요, 여태까지 우리가 명태균 사건, 김건희 특검이 어, 우리 정치계의 늘 핫 이슈였습니다. 윤석열이가 계엄령을 사실상 친위 쿠데타를 터뜨리기 전까지만 해도 모든 대한민국 여야의 대치는 김건희 특검이었습니다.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이었습니다. 윤석열이가 내란 쿠데, 친위 쿠데타를 딱 일으키는 순간 김건희 특검이 뒷전이 돼버렸어요. 그쵸? 김건희 특검이 뒷전이 돼버렸습니다. 누가 가장 이득을 봤을까요? 자기 남편 제물로 바치는 순간 김건희 특검이 사실상 탄력을 잃었습니다. 윤석열이가 구속됨으로써 누가 가장 큰 수혜를 입었을까? 김건희는 지금 경호를 철저하게 받죠. 경호 대상입니다. 직무가 대통령이 정지가 됐지만 김건희는 가족이기 때문에 경호 대상이에요. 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어, 김건희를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되냐? 김건희는 빨리 특검을 통해서 사실상 여러분들 그게 있거든요. 특검법안에 중요한 단서들이 있어요. 특검법안에 여러분들 민주당이 특검법안 발의한 거 보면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특검이 수사를 하다 인지하는 사건에 관해서는 수사할 수 있다. 이 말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국힘당이 이걸 빼자고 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특검이 수사를 하다가 인지하는 사건에 관해서는 수사할 수 있다라는 이 문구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 문구는요, 뭐냐? 어떤 사건이든지 다 수사할 수 있는 겁니다. 음. 어떤 사건들이든지 다 수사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어? 그래서 민주당이 절대 이거는 양보하지 않아요. 음. 민주당이 절대 양보 안 해요. 그래서 국힘당은 이걸 계속 여러분들 넣자는 거예요. 그러면 특검이 여러분들 일단은 내란 특검이니까 이 내란에 김건희가 어떤 역할을 했냐. 당연히 특검이 조지다 보면 여기저기서 다 불겠죠. 김건희를 통해서 어, 자기는 경호처에 들어갔고, 김건희를 통해서 진급을 했고, 김건희를 통해서 공천을 받았고, 그러면 공천을 받았으면 너 김건희가 공천했어? 그럼 공천 수사로 이어지는 거고, 너 김건희가 인, 너 승진시켜줬어? 그럼 김건희의 인사 개입으로 번지는 것이고. 그래서 저는 내일 민주당이 본회의 상정하는 어, 어떤 특검이든지 김건희는 다 걸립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김건희가 대통령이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인사까지 모든 걸 김건희가 관장했기 때문에 김건희 특검이라고 명칭이 안 붙어도 김건희는 안 낀 데가 없어요. 김건희는 안 낀 데가 없기 때문에.